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금 바로 신청하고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카드사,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어요. 첫 주는 혼잡을 줄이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요일제를 운영해요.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는 본인이 직접 신청하고 미성년자는 가족이 신분증, 위임장, 가족관계증명서를 챙겨 대신 신청할 수 있어요. 군 복무 중이라면 복무확인서, 위임장 사진을 제출하면 되고 요양시설에 계신 부모님은 위임장 없이도 신분증, 관계증명서, 입소사실증명서만 있으면 돼요. 어렵다면 민생회복 소비쿠폰 전담 콜센터에 문의해보세요. 민생회복 소비쿠폰인 만큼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대형마트, 백화점, 직영 편의점에서는 사용이 안 돼요. 대신 가맹 편의점이나 대형마트 내 약국, 미용실 등 소상공인 점포는 쓸 수 있어요. 또 키오스크나 배달앱 결제는 안 되지만 가맹점 자체 단말기로는 사용 가능해요. 버스나 지하철은 안 되지만 택시는 차고지가 쿠폰 사용 지역이면 사용 가능하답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및 사용 방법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